여름하면 떠오르는 초록 채소. 시원한 맛이 매력인 오이인데요. 하지만 오이는 단순한 샐러드 재료가 아닙니다. 혈압, 피부, 체중 관리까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건강 비밀을 품고 있죠. 첫 번째, 영양소. 오이의 구십육 퍼센트는 물입니다. 그래서 여름철 땀으로 잃은 수분을 빠르게 보충하죠. 게다가 칼륨이 풍부해 몸속 나트륨을 빼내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비타민K, 비타민C, 마그네슘도 들어있어 혈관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혈관 건강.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플라보노이드와 리그난은 혈관 속 염증을 줄입니다. 미국 고혈압학회지 연구에서도 오이와 같은 칼륨 풍부 채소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인다고 밝혔죠. 세 번째, 피부와 노화. 오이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즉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자외선 손상을 완화하고 피부 속 수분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화장품 원료로도 쓰이는 거죠. 네 번째, 체중과 혈당. 오이는 백 그램에 십오 칼로리, 정말 저칼로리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다섯 번째, 먹는 법. 항산화 성분은 껍질에 더 많습니다. 가능하면 껍질째 드세요. 다만 소금에 절인 오이는 나트륨이 높아 신장이나 혈압이 걱정되는 분은 주의하세요. 여섯 번째, 추천 대상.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는 분, 고혈압이나 부종이 있는 분, 피부 건조나 민감함이 고민인 분, 그리고 체중 관리 중인 분께 오이를 권합니다. 오이는 단순한 수분 보충제가 아닙니다. 혈관, 피부, 체중까지 지키는 초록 보석이죠. 오늘부터 하루 한두 개 껍질째 먹어보세요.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 구독, 좋아요 함께해요.